세종지역 아파트 가격은 5달 연속, 대전은 2달 연속 소폭 올랐습니다. 충남 역시 상승폭이 미미하지만 지난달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상승 요인은 거래량 증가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지역 주택 매매량은 지난 4월 4,800가구에서 5월에 5,300가구로 정점을 찍은 뒤 7월 4,300가구로 확연히 줄었습니다. 7월 거래량만 놓고 보면 최근 5년 평균 매매량보다 30% 정도 적습니다. 분양시장은 말 그대로 침체기입니다. 지난해 1월에서 8월까지 공동주택 17,000가구가 분양됐는데 올해 들어서는 4,400가구로 73.8%나 줄었습니다. 매매 시장에서는 가격을 낮춘 급매물 소진 이후 매수세 추가 유입 요인이 적은 터라 매수와 매도 호가 사이 괴리감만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 문의를 보면 거의 끊긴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급매물이 완전 소진된 이후에 앞으로 당분간은 거래량이 회복되기는 좀 어렵지 않겠냐.
한국은행 대전 세종 충남본부의 8월 주택가격 전망 심리지수가 109로 전달보다 2포인트 상승했지만 거래 절벽이 가시화되면 가격이 재차 하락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용순입니다.